나는 그들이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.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삼 절 아멘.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성의 것이야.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예레미야 삼십이 장 삼십삼 절 아멘.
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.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삼 절 아멘.
나는 그들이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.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삼 절 아멘.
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. 여호와는 말씀이니라. 예레미야 삼십이 장 삼십삼 절 아멘.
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. 예레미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예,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삼 절 아멘.